오늘은 로마서 5장 12절 이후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이후의 말씀은 아담과 그리스도의 죄와 은혜의 이 대표적인 대표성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죄의 대표는 아담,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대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두 대조적인 인물을 로마서 5장 12절 이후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이 말씀과는 사실 연결짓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온전한 관계, 자녀의 그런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고 우리가 11절까지 그렇게 말씀을 배웠습니다. 11절 이하로부터는 그 원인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 이전에 그렇게 관계가 짓기 전, 그리고 믿음으로 의인이 되고 또 그 죄를 사하는 그 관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것을 12절부터 오늘 읽었던 그 끝절까지를 자세하게 바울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설명을 아담과 그리스도를 이렇게 등장을 시켜준 것입니다. 아담과 그리스도를 비교함으로 믿음의 역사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또 죄에 대한 역사가 이렇게 진행이 되므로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준 것입니다. 우리 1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 말씀은 죄가 이 세상에 침범을 했다, 공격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해석을 합니다. 세상에 죄가 없는 그런 상태여서 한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이 죄가 이 세상에 침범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나쁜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해서 우리가 병에 걸리는 그러한 것처럼 이 세상은 고요하고 잠잠하고 하나님이 처음에 창조할 때는 정말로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창조했지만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죄가 침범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죄의 결과는 사망에 이르게 하고 모든 것을 이렇게 잠식을 해버리는 것을 이 12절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가 율법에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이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모세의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는 이 죄에 대한 존재를 이 사람들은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이 등장을 하면서 죄가 죄인 것을 그때부터 인식하고 알기 시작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에는 이 율법을 몽학 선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죄를 이 율법을 통해서 알므로 그것을 통해서 점점점 우리의 부족한 자신을 발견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 바로 몽학 선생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것을 이 13절에 율법이 생겨난 이후의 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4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24절은 죄의 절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 가장 무서운 형벌은 무엇이죠? 바로 사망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이 인생은 이 사망에 대해서 예외나 유보가 없습니다. 부자건 가난한 자건 지식인이건 비지식인이건 또 신앙인이건 또 그렇지 않건 모두가 다 이 사망에 대해서는 예외가 없습니다. 모두 죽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오실 자의 모형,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하여서 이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에는 이것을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양의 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 이 속죄의 대속물인 이 어린 양을 믿고 그분을 통과하면 모두가 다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 14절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이 15절은 대립적인 두 가지의 주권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인간의 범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이 두 가지의 주권을 설명합니다. 순종과 불순종, 할례와 무할례, 인간의 범죄와 하나님의 이 은혜를 그렇게 두 가지로 대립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사람의 범죄, 이 한 사람은 바로 아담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으로 모든 인류가 사망에 이르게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의 공급으로 구원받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부분에서 은혜의 공급은 하나님은 많은 사람에게 넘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 복음에서는 이렇게 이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 그 크신 구원의 은혜를 1장 16절에는 은혜 위에 은혜다라고, 그러니까 한없는 넘치는 그런 은혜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차고 넘치는 은혜의 공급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자르지 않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쏟아 부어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기까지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를 기록한 이 바울은 에베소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풍성한 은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크신 풍성한 그리고 은혜 위에 은혜의 그 구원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을 믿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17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한 사람의 범죄로 사망이 왕노릇하지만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생명 안에서 오히려 반대로 왕노릇한다라고 또 역시 대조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죄의 대표성을 가진 아담으로 인해서 인류가 사망에 이르렀고 사망의 왕노릇을 하지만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자들은 생명의 왕노릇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 가운데 펼쳐진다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17절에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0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 말씀은 참 우리가 많이 익히 아는 그런 말씀이죠. 이 말씀의 뜻은 율법이 들어와 죄를 더 짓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이 들어와서 죄를 더 짓게 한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율법이 들어오니까 죄가 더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여러분, 내 죄에 대해서 더 선명해지는 그런 걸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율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죄가 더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죄가 더 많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죄같지 않던 것도 율법을 통해서 선명하게 죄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율법이 들어오니 죄가 더 많아졌다라고 그렇게 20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치나니, 죄와 은혜가 맞서면 언제나 은혜가 승리합니다. 죄와 은혜가 맞서면 항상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은혜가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것은 죽음, 신자로부터 죽음까지 이르는 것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와 은혜가 맞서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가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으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신자들인 것입니다. 죄가 아무리 더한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한량없는 그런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그 덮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해야 될 그런 조건인지 모릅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 믿음과 이 사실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을 하다가 현장에 잡혀온 한 여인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압니다. 이 사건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많은 사람도 성경에 대한 스토리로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도 이 사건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예수님이 그 여인에 대해서 참 많은 은혜를 베풀었구나. 이 정도는 잘 알고 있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 이 고발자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고심을 했죠. 그래서 고발 조건을 얻기 위해서 이 사건을 조작을 해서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신명기 22장 23절에 의하면 약혼을 한 사람이 간음을 했을 때 현장에서 돌로 죽임을 당하는 그런 것이 바로 모세의 율법입니다. 근데 이 여인은 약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는 그런 정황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돌을 맞았을 때는 요한복음 8장에 여인 혼자만 등장을 했지만 남녀 모두가 다 이끌림을 받아서 그렇게 현장에서 즉결 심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여인 혼자만 등장을 했죠. 모든 정황이 보면 엉성하게 짜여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이 모든 것들을 떠나서 이 가련한 여인에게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위대한 그 은혜를 요한복음 8장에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말씀을 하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돌을 든 사람들을 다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단 둘이 남았을 때 주님은 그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 말씀은 이 여인에게 죄를 두둔하는 그런 말씀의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여인을 통해서 선포한 것입니다. 인간이 붙들고 있는 율법을 뛰어넘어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요한복음 8장 이 가련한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사랑과 그 은혜를 이 여인을 통해서 그렇게 선포하고 우리에게 또한 말씀을 통해서 일러주셨습니다. 분명 그 여인은 그 사건을 통해서 회개했을 것이고 새로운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00년 전에 이 여인만 주님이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주님은 죄에 대해서 사하는 권세를 주셨고 죄에 대해서 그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가 더한 곳에 그래서 은혜가 넘친다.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는 이기고 승리함을 믿는 그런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하나님은 당부를 하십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우리는 오히려 주변을 돌아보면서 용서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면서 그렇게 살아라 라고 이렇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체험했다면 오늘 하루의 삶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고 증거하는 그런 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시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놀라운 사실이고 얼마나 중요한 사실입니까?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를 깨닫게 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정말로 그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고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병상에 있는 남문교회 우리 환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그 병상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만지심 공급이 필요합니다. 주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로 그 환부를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리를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모든 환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해피데이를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기도하는 주님이시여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게 하시고 가족과 이웃과 우리의 아버지 정말로 보여지는 모든 죽어가는 영혼들을 그들에게 하나님 복음을 통하여 생명줄을 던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하여서 확장시키는 놀라운 일들이 이 해피데이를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간구들 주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